진서 뭐해? 울었어? 왜 울었어?
누나 언니가 내가 유치원에서 만들어 놓은 거 다 해치웠어.
진아 언니가?
응.
근데 울다가 그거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져?
응.
뭐 먹어?
엄마.
까마중? <laughs> 맛있어?
까마도 누구도?
까마중 거기 있잖아.
검은 색깔이다. 검은색이다.
검은 색깔이야? 어? 맛있어, 현아?
응.
그런데 이거
까마도 이기도? 아빠 근데 이 까마죽 마술 같아.
마술 같아?
응, 내가 눈물 흘렸는데 눈물이 바로 없어져.
어? 눈물 흘렸는데 까마중이 마술을 부렸어? 눈물이 바로 없어졌어? 와, 그렇구나.
날개들.
아, 그렇게?
저게 무슨 차가 지나갔어.
어, 차가 지나갔어? 아빠 배고프다.
왜?
아빠 산에 가서
지금 밤. 응?
나무가 바람에 쓰러진 나무가 있었거든?
응?
아니, 바람에 쓰러진 게 아니고, 구미호가 커다란 멧돼지를 잡아먹으려고 막 멧돼지를 쫓았어.
응?
근데 멧돼지가 도망가다가 커다란 나무를 쿵 들이받으니까 나무가 쓰러지는 거야.
응?
그리고 또 도망가다가 또 쿵 하고 들이받으니까 또 나무가 쓰러졌어.
왜? 너무 왜 누누누누?
멧돼지가 들이받아가지고.
왜 니가?
그러다가 또 들이받아서 세 번째 나무가 쓰러졌는데,
나구? 왜 나구?
멧돼지가 큰 거.
나구?
어?
나구? 왜?
응? 응?
나구 왜?
그게 멧돼지를 쫓고 있던 구미호가 누구였는지 알아?
우리 엄마?
어, 맞아. 니네 엄마였어. 근데 멧돼지가 너무, 너무 크고 빨리 도망가서 못 잡았대. 그래서 나무만 쓰러져서 어젯밤에 보름달이 뜰 때 니네 엄마가 와서 얘기해 주더라? 그래서 아빠가 그 나무를, 길을 막고 있어서 아빠가 그 나무를 잘랐어, 오늘.
응?
그러니라고 힘들었어.
아빠, 내가 까마죽 따올게, 저기에서. 아빠 여기에서 기다려.
어, 그럼 아빠도 힘이 날까?
응?
음?
아빠 여기서 딱 기다려.
딱 기다려?
핸드폰 들고.
어? 아유, 기다리라고 하니까 기다려야지. 배추 조심하고.
나도 까마죽. 이게 기다려.
어, 기다릴게.
어? 아이고. 평화로운 저녁 무렵입니다. 지금은 6시가 거의 다 됐고요.
아빠 거기에 핸드폰 들고 딱 있어야 돼.
딱 있을게. 고양이도 서로 경계를 넘지 않고 치즈와 애기가 적당한 거리를 두고 딱 평화를 지키고 있어요. 경계가 무너지면 얘네들은 크게 싸우겠죠. 근데 싸움이 없어요. 다행히. 현이가 비틀 <laughs> 기다리라고 했으니까 기다려야 돼요. 꽉 이게 핸드폰 딱 들고. 아빠가 글로 가면 안 돼?
그래 가. 와.
알았어. 저는 기다리라고 하면 기다리고 오라고 하면 오고 가라고 하면 가는 길수입니다.
혼자자.
응?
까무때 맞아.
그렇게 많아?
내가 이쪽에다 담아서 더 많이 가질게.
응. 그렇게 담아가지고 엄마한테도 가져가서 엄마도 주자.
근데 엄마 힘없는 것 같아.
엄마 힘없는 것 같지? 응. 그러니까.
엄마 이 갔다 올게.
맞아.
이.
2일 갔다 왔잖아.
엄마, 아빠 치즈가 애기 잡아먹을 것 같아.
응. 안 그래.
치즈가 무서운 분들 뿐이나 이렇게 하고 있다.
자, 그랬어? 그랬어? 자, 여기는 배추가 벌써 이렇게 많이 컸어요.
우와!
많이 컸지, 배추.
응.
하루가 다르게 커요, 배추가. 그리고
뭐라고? 하루가 다르게 크다고?
매일마다 엄청 크고, 저건 감자예요.
이거
감자도 하루가 다르게 커요.
까무도야.
아, 그건 까마중이야? 예, 제가 배추하고 감자 설명하니까 현이가 이건 까마중이야.
이거.
여러분들도 오래 듣고 있으니까 현이 말을 약간씩 이해하겠죠. 그 윤관장님은 50% 이해하겠대요. 이제 알아듣겠대요. 예. 근데 현이 말이 진짜 재밌어요. 응?
맞아. 아빠 아까 오늘 내가 저쪽 돌에 올라갔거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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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현이가 위험해! 빨리 내려와! 이렇게 했어.
그랬어? 현이가 위험한 것도 알아, 이제?
그래서 손 잡아!
했어.
그랬어? 이야, 현이 대단한데?
흰색
<laughs>
까마도
까마중 떨어졌어. 제가 동시 통역하겠습니다.
까마도 어디죠?
까마중 어딨어?
까마도 떨어졌어? 어디?
현아, 그 앞에 많다. 진서야, 거기 앞에 많다. 여기.
아빠 누구야?
거기. 아빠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희수 삼촌이지?
삼촌이야.
너도
어? 까마중 얼른 따서 가자.
까마도 근데
응, 언니가 많이 따고 있어. 왜? 아니야? 어디 가게? 거기 집 딸 거야, 현이는?
오도도. 아빠 여기 하는 거 다 따버리자.
그래, 오늘 익은 거 다 따면 오늘 저녁 밥은 그걸로 먹을까?
까마죽 팥?
까마중 밥?
엄마, 까마죽 팥.
아빠는 고추밥 먹을 건데.
꽃. 아빠는 아빠 벌써 이만큼이나 모았어.
음. 그만큼이나 모았어?
아빠는 응.
이야, 엄청 많은데? <gasps> 야, 그걸로 밥 비벼 먹으면 되겠다.
아빠 주머니 대봐.
어. 아니, 그대로 들고 가자.
안 돼.
안 돼?
응.
왜?
아빠 주머니 대봐.
응?
근데 가면서도 찍을 거야?
아니.
아빠 주머니 대봐. 주머니?
아빠 주머니에 뭐 들어있어.
주머니. 뭔데?
뭐냐면 비밀. 이제 가자.
왜?
응?
조금밖에 안 땄는데?
그 정도면 충분해. 밥 세 그릇은 비벼 먹겠다. 네, 현이도 열심히 하고는 있는데 담았다가 흘리고 담았다가 흘리고 그래요.
알았어.
현아, 안녕 한번 하자.
안녕. 안녕. 안녕.
안녕. 현이도 안녕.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뚜두두두.
뚜루주뚜.